아빠 잘라줄까? 이따가 또 볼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에 김홍도 화가가 그린 나비 부채가 있어요. 근데 진짜 사실적으로 그린 것 같아요. 어, 제주 해양대에 사는 나비랑 저산대, 고산대 이렇게 지형에 따른 나비 샘플을 표본이 있어요. 모자 장식이 있는 나비 장식이에요. 은근히 색깔이 화려하고 정교하네요. 그리고 매듭도 너무 예뻐요. 여기 곳곳에도 나비들이 엄청 많아요. 되게 다양한 맛이 있는데 뭐가 맛있을까? 이 초콜릿 들어간 것도 맛있을 것 같고 뭔가 앙버터처럼 버터 들어간 거. 철진한 토트넘 훗스퍼 콜라보 케이크. 아, 소금빵 골랐어요? 베스트셀러래.
다시 원래대로 해.
와, 새별오름은 되게 지금 푸릇푸릇하다. 예전에 방문했을 때보다. 여기 핫초콜라떼가 완전 되게 크리미한 거품이 위에 올라가 있어. 근데 소금빵은 비싼 느낌?
어떻게 놀아야지?
산방산 바로 앞에 있는 풀빌라예요. 근데 저희 방에는 풀은 없고요.
아니면 너 여기 소파에서 할래?
그리고, 그리고 ocean view는 안 보이지만 저쪽 용머리 해안 쪽에 산방산 랜드 바이킹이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 진짜 많아요. 물놀이하고 나서 다 같이 씻기에 좋을 것 같고 이쪽에도 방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화장실 있고요. 물이 무려 여섯 병.
물만 여섯 개야.
물을 안 사도 되겠어.
근데 아빠가 물을 다 먹어.
어, 이거 뭐야? 파리채, 모기채.
봐봐.
그리고 와인잔도 있고
아빠 여기서 이렇게.
어.
이거는 뭘까? 어?
여기는 근데 내가 좋아할 만한 곳은 아닌데.
캡슐 세제도 있어서 세탁기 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근데 놀 게 없어.
저거 충전해.
그냥 이러고만 있어요.
아, 설거지하기 좋게 일회용 수세미도 있고.
이제 우리 금방 거기 가야 돼.
아니, 산방산은 진짜 많이 왔는데 저 바이킹은 한 번도 안 타본 것 같아.
아니, 뭐? 왜 이러는 거야?
고맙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파이어를 무대 위로 모셨으니까요. 제주의 하늘과 우주를 함께 열어갈.
어디에? 대각선이 어디야? 짜게! 어디야? 안 보여. 어! 온다! 뒤에 보인다.
우와, 이거 진짜 불꽃 축제 느낌이다. 어, 송악산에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바다 풍경 보고 싶고 송악산 초입 산책하고 싶어서 잠깐 들렀습니다. 송악산에서 한라산이랑 산방산 그리고 오른쪽에 형제섬도 잘 보이고요. 어, 역시 멋진 풍경이네요. 파도 소리도 듣기 좋고 윤슬도 정말 예뻐요. 윤슬 구경. 반짝반짝. 저쪽 송악산 아래 여기에 이렇게 동굴들이 있어서 다크 tourism으로 송악산이 꼽히는 것 같아요. 일본 군인들이 만든 것 같습니다. 날씨가 진짜 맑은 대신에 정말 더워서 <laughs> 못 올라가겠어요. 그러니까 출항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마라도 가는 배인가 봐. 와랑와랑. 와, 튀김류가 진짜 바삭바삭해. 생선튀김도 있고 돈가스. 후식으로 아이스크림도 있어요. 어, 계란 후라이 하긴 귀찮지만 이것도 있고 컵라면도 있습니다. 동백고기 수유. 감사합니다. 와, 입구에 있는 닥터 스트레인지예요. 와. 여기에 닌자 거북이도 있고, 저희 어렸을 때 봤던 애니메이션이 닌자였는데 되게 사실적인 피규어고요. 캐리비안 해적의 조니 뎁, 잭 스패로우. 이렇게 손도 다양하게 교체 가능한가 봐요. 배트맨 저 망토 휘날리는 저 느낌. 그리고 트랜스포머 범블비도 있고요. 아바타도 있고.
아이언맨 그거 장갑인데 그거 뺏어가지고.
어, 생각보다 되게 규모가 큰 것 같은데요? 몰랐어. 타노스 장갑도 있어요.
나 이거, 나 이거 알고.
여기가 가장 하이라이트 장소가 아닐까 싶어요. 여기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으면 됩니다. 그리고 배트맨, 이거, 이거 자동차 이름이 뭐지? 뭐라고 불러? 야, 뭔가가 웃기다. 어, 스타워즈의 캐릭터. 여기는 왕좌의 게임.
어, 여기 찍었는데.
체험 소품들이 있어서 이거를 착용하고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어, 엄청 뜨거울 것 같아. 뚝배기로 나와가지고. 여기에 누룽지 찹쌀 들어있어. 좀 치워줄래요? 어, 살 바르느라 너무 힘들었다. 이제 먹어볼게요.